안녕하세요 여러분. 골프치는 영훈입니다. 오늘은 골프클럽의 그립, 내가 직접 교체해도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그립 교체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. 결론부터 말하면 네, 가능합니다. 충분히 혼자서도 그립을 교체할 수 있어요. 특히 요즘은 그립 교체 키트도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방법도 유튜브 같은 곳에서 다양하게 소개되고 있죠. 그립 교체에 필요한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새로운 그립, 그립 테이프, 그립 전용 용액, 그리고 커터칼이나 그립 리무버, 마지막으로 고무 바이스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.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먼저 기존의 낡은 그립을 칼로 잘라서 제거합니다. 이때 주의할 점, 칼을 깊이 넣으면 샤프트가 손상될 수 있으니 살짝만 긁듯이 잘라야 합니다. 그 다음 샤프트에 남아있는 찌꺼기나 기존 테이프를 깨끗하게 제거해야 합니다. 샤프트가 깔끔해야 새 그립이 잘 붙거든요. 이제 새 테이프를 감습니다. 테이프는 샤프트 끝에서 일정 길이까지 감아주는데 보통 그립 길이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전용 용액을 테이프에 듬뿍 바릅니다. 이 용액 덕분에 그립을 쉽게 밀어 넣을 수 있어요. 그립 안쪽에도 용액을 충분히 부어준 뒤 빠르게 샤프트에 끼웁니다. 용액이 마르기 전에 작업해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은 신속하게 해야 합니다. 그립이 잘 들어갔다면 위치와 방향이 제대로 맞는지 확인합니다. 특히 로고 방향, 그립의 정렬이 중요하죠. 이제 하루 정도 건조시키면 완성입니다. 어렵지 않죠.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첫째, 카본 샤프트는 조심해야 합니다. 칼질 잘못하면 쉽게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경험이 없으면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좋아요. 둘째, 그립이 비싸거나 아끼는 클럽이라면 한 번에 성공해야 하니 연습이 필요할 수 있어요. 셋째, 환경입니다. 겨울처럼 온도가 낮을 땐 용액이 잘 마르지 않아서 그립이 돌아갈 수도 있으니 실내에서 따뜻한 환경에서 작업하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그립 교체는 대개 일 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한데요. 연습량이 많거나 손에 땀이 많은 분은 더 자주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립이 미끄러우면 스윙에 큰 영향을 주니까요. 결론, 내가 직접 그립을 교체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샤프트 손상이나 정렬 실패의 리스크가 있으니 처음이라면 연습용 클럽으로 시도해보는 걸 추천합니다. 오늘의 꿀팁, 그립 교체할 때 방향을 잘 못 맞추면 그립이 돌아가서 다시 빼야 하는데 이때 샤프트가 망가질 수 있으니 한 번에 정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
정도 봤어요.
Nice birdie.
오늘 홀입니다. 왼쪽 오른쪽.
Good shot. Nice birdie.